필라테스 필수템 언박싱, 링, 짐볼, 폼롤러, 땅콩볼 후기 영상을 소개합니다. 스포홀릭 제품들을 포함한 다양한 필라테스 소도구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각 제품의 사용 후기와 장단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스포홀릭 필라테스 링, 그레이 색상, 10% 할인된 4,500원에 만나보세요. 요가, 필라테스 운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건강한 당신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트라택 필라테스 미니짐볼 퍼플, 요가와 필라테스에 딱 5% 할인된 11,400원의 건강 루틴을 시작하세요. 12,100원 상품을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요가와 필라테스를 위한 밸런시스 뉴 EVA 폼롤러 29,400원으로 건강 루틴을 시작하세요. 탄탄한 블랙 폼롤러로 몸의 밸런스를 잡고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바디폼 EPP 스파인 코렉터로 척추 건강을 챙겨보세요. 미니 폼롤러 증정 혜택과 함께 요가, 필라테스 운동 효과를 높여줍니다. 9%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39% 할인. 아이워너 EPP 땅콩 폼볼로 요가와 필라테스 효과를 더욱 높여보세요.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블랙 폼볼을